사생활 논란 김선호, 박성훈 하차 임윤아 내 일만 잘하자 생각 RE:인터뷰. 배우 임윤아가 잦은 상대역 교체에도 작품에 대한 책임감을 드러냈다. 임윤아는 7일 서울 종로구 삼청동 한 카페에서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 개봉 관련 인터뷰를 진행했다. 앞서 악마가 이사왔다는 배우 김선호가 남자 주인공으로 낙점됐지만 사생활 논란으로 하차했다. 이후 그 자리는 배우 안보현이 채웠다. 이날 임윤아는 악마는 이사왔다 상대역 배우 안보현과의 호흡을 언급하며 상대역이 듬직해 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안보현 배우가 외적으로도 캐릭터와 잘 어울렸다고 이야기했다. 그러면서 그 덕분에 편하게 쓰러지기도 하면서 몸을 쓰는 연기도 잘 할 수 있었다. 내가 에너지를 쓰면 잘 맞춰줘서 케미가 살았던 것 같다고 감사함을 전했다. 임윤아는 악마가 이사왔다에 이어 오는 23일 공개를 앞둔 TVN 드라마 폭군의 셰프에서도 상대역 교체를 겪었다. 앞서 폭군의 셰프에 캐스팅됐던 배우 박성훈은 개인 계정에 성인용 영상물 이미지를 업로드해 논란을 빚었다. 당시 그는 실수였다고 사과했지만 결국 방송에서 하차하게 됐다. 이후 박성훈의 빈자리는 이채민으로 교체됐다. 이를 언급한 임윤아는 두 작품 모두 내가 이끌어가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캐릭터에 대해 더 깊이 고민하게 됐다라며 강한 책임감을 보였다. 그러면서 공교롭게도 상대 배우 교체 이슈가 있었지만 내 할 일을 잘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임했다. 다행히 새로 함께한 배우들이 캐릭터를 훌륭히 소화해주셨다. 기분이 좋고 감사하다라고 덧붙였다.